지금부터는 원래 오늘 웨비나의 목적이었던 대시보드에 놓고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위젯들에 대한 사용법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웨비나 1, 2, 3편에서부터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Dassault Systèmes은 2014년 NetVibes라는 걸 인수하면서 대시보드 형태의 위젯을 구성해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위젯 형태의 앱들이 개발되기 시작했어요. 초창기에는 My Issue나 My Change 여기 보이는데 이런 것처럼 내가 갖고 있는 업무를 목록으로만 보여줬던 위젯에서 누르고 나면 결국 web app으로 넘어가는 형태, 이런 위젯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었다면 이제는 web app의 기능들, web app에서 수행하던 기능들을 하나하나 쪼개서 위젯으로 수행할 수 있게끔 이런 change action의 앱 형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 위젯들이 web app의 기능을 100% 다 수행할 수는 없지만 점점 더 많은 기능을 할 수 있고 점점 더 다양한 위젯으로 쪼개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위젯으로 업무를 하는 방법을 익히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기존에는 ENOVIA로만 우리 제품을 팔 때는 사용자별 화면을 개발하는 일이 자주 있었다고 들었어요. 근데 이제는 대시보드라는 기본 캔버스가 준비가 되어 있고 사용자에게 필요한 위젯만 가지고 각각 사용자에 맞는 화면을 구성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개발에 드는 공수가 줄어들겠죠. 예를 들어서 고객 그리고 임원이나 현장 작업자가 보는 필요한 정보가 각각 다를 수 있는데 임원들은 프로젝트 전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프로젝트 간트 위젯으로 확인을 하고 현장 작업자들은 실제 자기들이 쓰는 위젯들을 이렇게 배치해놓고 할 수가 있으니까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필요한 정보만 취사 선택해서 볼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첫 번째로 소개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 web page reader라고 하는 위젯이에요. 이 위젯을 이용하면 비단 ENOVIA 앱뿐만 아니라 플랫폼 내에서 OOTB로 제공하고 있지 않은 다양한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Web page reader가 뭐냐고 하면 웹페이지의 URL을 읽어들여주는 위젯입니다. Web page reader를 통해서 우리는 플랫폼에서 제공하지 않는 다양한 서비스를 부가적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는 엄청 큰 value가 있는 위젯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 위젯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다쏘의 기존 ENOVIA 앱들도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 project planning처럼 URL을 연결해 놓고 이 대시보드 안에서 같이 보실 수 있어요. 기존에는 콤파스를 열고 앱을 찾아서 project management 앱을 찾아서 누르고 또 이 웹간 탭을 움직이면서 업무를 수행했었다 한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젝트 간트 위젯으로 전체적인 프로젝트 현황이 어떻게 되는지 보고 실제 업무는 여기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새로 탭을 옮겨가지 않도록 할 수 있게끔 마련을 해놨어요. 이렇게 하면 정말 탭을 옮겨다니는 번거로움을 줄일 수가 있겠죠?
Web Page Reader를 어떻게 쓰냐고 하면 이 Web Page Reader는 저희 콤파스의 서쪽 Intelligence Apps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 Web Page Reader를 이렇게 drag and drop 해놓으면 이런 형태, 이렇게 정말 간단하게 웹사이트 URL을 넣는 박스 하나만 있는 위젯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기 URL 박스에 내가 읽어오고자 하는 URL을 복사 붙여넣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해야 할 점은 HTTPS 프로토콜만 읽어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 해당 URL을 수정하고 싶다면 여기 메뉴 Preference에 가면은 여기서 URL을 수정하는 것도 가능해요. 이런 방법으로 Web Page Reader를 통해서 저는 여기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우리 플랫폼 내에서 MS 오피스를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에 대한 보완 혹은 대안책으로 이런 웹에서 제공하는 구글 스프레드시트나 구글 Docs를 이렇게 플랫폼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보안 관련 이슈가 있을 수 있으니까 confidential한 자료의 경우에는 좀 주의해서 사용해 주시길 바래요. 그래서 이 스프레드시트 웹 URL을 그냥 가지고 올 수도 있는데요. 좀 여기서도 권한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구글에 들어가면 내가 만든 파일 혹은 공유받은 파일을 이렇게 쭉 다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파일 하나를 먼저 선택하고 상단에 요거 공유해주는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은 공유 가능한 링크를 가져오기, 요걸 누르면 공유 방법에 총 4가지가 있어요. 공유 옵션에. 그래서 첫 번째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가 볼 수 있음, 그리고 댓글 수정 이런 권한을 또 선택해서 줄 수가 있고 특정 사용자한테만 액세스할 수 있도록 해줄 수도 있어요. 구글 스프레드시트 자체를 공유할 때 이 권한 설정을 통해서 사용자별 액세스를 관리할 수 있는 거죠. 이거에 따라서 URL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URL을 아까 여기 빈 URL 박스에 넣어주면 이런 화면이 뜨는 거예요. 스프레드시트에서 할 수 있는 기능을 다 여기서도 할 수가 있어요. 막 셀 줄이고 그냥 우리 엑셀에서 하는 것과 같이 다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같은 방법으로 우리 회사 홈페이지라든지 온독이나 프로그램 디렉토리와 같이 업무와 관련돼 있는 웹페이지를 여기다 넣어 놓으면 아까 말했듯 탭을 옮겨 다니면서 업무를 수행하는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고 하나의 대시보드에서 그 업무와 관련된 업무를 다 볼 수가 있으니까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더라도 좀 더 쉽게 업무를 파악할 수 있을 거라는 장점이 있겠죠. 정리하자면 Web Page Reader는 우리 플랫폼에서 제공하지 않는 다양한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게 해주는 통로라고 보시면 돼요.